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코인 궁극적인 방향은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혁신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높은 변동성을 완화하고 안정적인 가치를 제공하며 디파이 생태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코인의 개념, 작동 방식, 그리고 궁극적인 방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코인은 비트코인을 담보로 하여 발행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이는 기존의 법정화폐 기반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는 달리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특성을 활용하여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BTCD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비트코인을 초과 담보화 106%에서 200%로 하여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작동 방식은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은 다음과 같은 메커니즘을 통해 운영됩니다. 초과 담보화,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고려하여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보다 더 많은 비트코인을 담보로 설정합니다. 이는 가격 하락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보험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 계약 활용, 담보 관리와 발행 과정을 자동화하여 투명성과 탈중앙화를 강화합니다. 사용자는 비트코인을 스마트 계약에 잠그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디파이 활용, 스테이블 코인은 디파이 플랫폼에서 대출, 거래, 유동성 공급 등 다양한 금융 활동에 사용됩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활용도를 확장하고 암호화폐 생태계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궁극적인 방향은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의 보안성 활용. 비트코인은 가장 안전한 블록체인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은 신뢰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디파이 생태계의 확장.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은 디파이 시장에서 안정적인 거래 수단으로 자리 잡으며 글로벌 금융 시스템과의 연결을 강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탈중앙화 금융의 미래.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은 중앙화된 금융 시스템의 대안으로 사용자들에게 더 많은 자유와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시작일 뿐이고 결국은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완화하고 안정적인 가치를 제공하며 디파이 생태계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보안성과 탈중앙화 특성을 활용하여 암호화폐의 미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중요한 단계로 평가됩니다.